본식을 진행하기에 앞서 우리 안산대학교의 지난 사십 년을 조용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모래로 그림을 그리는 작가로 유명한 김하준님이 안산대학교의 어제와 오늘이라는 제목으로 샌드 애니메이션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
네, 안산대학교의 어제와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까지 잘 표현해 주신 김하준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기획처장 윤동열입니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개교 사십 주년 기념행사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개교 사십 주년 기념식은 땀과 열정으로 일구어낸 지난 사십 년의 발전을 돌이켜보고 또한 앞으로 더욱 성장할 안산대학교의 비전을 생각해보는 뜻깊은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자리를 빛내어 주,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삼 부 안산대학교 사십 주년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교기와 사십 주년 엠블렘기가 중앙 통로를 통해 입장하겠습니다. 교기와 사십 주년 엠블렘기가 입장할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교기 입장! 안산대학교 교기와 사십 주년 엠블렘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산대학교 총학생회 회장이 교기를, 안산대학교 대의원회 의장이 사십 년, 사십 주년 엠블렘기를 들고 무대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네, 회장과 대의원 의장이 교기와 사십 주년 엠블렘기를 학생들을 대표하여 힘차게 펄럭여 보이겠습니다. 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자리에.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을 대표하여 회장과 대의원 의장이 내외 귀빈 여러분과 재학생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객석에 앉아 계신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무대 위 영상에 있는 국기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유아교육과 이자희 교수님의 선창으로 일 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직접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을 일일이 소개해 드려야 마땅하오나 시간 관계상 저희들이 전면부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존함을 올려보았습니다. 새빛학원 임승용 이사장님과 법인 이사님들께서 직접 참석하여 주셨고, 서남수 교육부 장관께서 축하 화환을, 김문수 경기도지사, 김철민 안산시장, 김영환 국회의원, 윤화섭 도의회 의장님은 축하 동영상을 보내오셨습니다. 경기 안산지역 대학 총장님들, 기독교 목회자님, 안산지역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 일동지역 기관장님들께서 이 자리에 직접 참석하여 주시거나 축하 화환을 보내오셨습니다.
그리고 멀리 미국과 영국, 중국, 호주 등 외국 대학 총장님들께서도 축하 동영상을 보내시어 개교 사십 주년을 축하해 주셨습니다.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머리 숙여 감사의 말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안산대학교의 지난 과거를 되돌아보고 미래의 비전을 공유할 수 있는 사십 주년 기념 영상물을 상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적 사랑과 섬김의 리더십을 실천하는 최고 전문 지식인 양성을 위해 사십 년의 시간을 한길로 달려온 안산대학교. 우리의 뜨거운 열정과 자부심으로 다가올 새로운 시간을 향해 또 한 번 도약한다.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오일 인천 간호전문학교 개교로 땅에 뿌리를 내린 한 알의 겨자씨는 간호교육의 역사적인 문을 열며 천구백칠십팔 년 대학교육의 면모를 갖추기에 이른다. 천구백팔십 년대 간호보건 전문인 양성으로 간호보건 교육의 대명사로 자리매김. 천구백구십 년대 안산에서 새로운 발전 기틀을 마련하며 학생 중심의 캠퍼스 확충과 학과 재정비로 선진대학으로 한 발 도약하는 계기를 마련한다. 이천 년대 글로벌 시대에 발맞춰 세계 유수의 대학과 결연, 명실상부한 글로벌 대학으로 도약하며 이천십이 년 안산대학교 교명 변경과 간호과 학사학위 지정, 전공 심화과정 확대, 혁신비전 이공일육 선포식을 통해 백 년 지속 가능한 대학을 향한 비상을 시작. 안산대학교 사십 년 역사를 바탕으로 이제 세계 수준의 대학을 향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한다.
교육 기반 강화, 취업 역량 강화, 특성화 역량 강화, 사랑과 섬김의 리더십 강화. 인재들이 모이는 요람, 확실한 지원 속에 보다 넓은 취업 기회를 학생들에게 제공함으로써 안산대학교는 글로벌 학교로 도약하고 있다.